아버지가 어머니 돌아가시고 집에 혼자 계셨는데 파킨슨병으로 넘어져서 침례병원에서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 치료 후에 퇴원을 하면 집에서 아버지를 모실 여건이 안 되어서 주변의 요양병원을 알아보던 중 당시 부모님을 좋은애인 요양병원에 입원을 시키고 있는 지인의 소개로 오게 되었습니다. 처음 상담해 주신 간호부장님이 참 친절하게 상담을 해주시고 설명도 잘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병원 전체가 쾌적하고 깨끗하고 냄새가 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직원들이 인사성이 밝고 친절해서 좋았습니다. 또 재활치료실에는 큰 유리창이 있는데 그 유리창 너머로 재활치료를 하시는 어르신들의 모습을 보니 제가 보호자 입장에서 환자에 대한 재활치료나 의료관리, 간병관리가 진심을 다해 관리해 주는 것이 느껴지고 신뢰가 갔습니다. 그리고 병원 주변 환경도 아버지가 산책을 할 수 있는 산책로가 있어서 좋았습니다. 처음 입원 시에는 잘 움직이지도 못하고 거동도 불편하였고 기저귀도 하고 계시면서 간병인의 도움을 많이 받고 계셨습니다. 현재는 재활치료 덕분에 잘 걸어 다니시고 정상적인 병원 생활을 잘 하고 계십니다. 병원에 계시면서 지금과 같이 계속 건강하시길 바라고, 병원에는 지금까지 믿고 맡긴 만큼 앞으로도 가족들이 마음 놓고 믿을 수 있는 병원이 계속되길 바랍니다. 그리고 가족들이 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 정성을 다해주시는 병원에 정말 감사하는 마음입니다.